반갑습니다. 네. 이 시간도 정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정말로 정말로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한번 인사 한번 합시다. 우리 이 시간 은혜 받읍시다. 한번 합시다. 네. <clears throat> 이 먼 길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정말 이 말씀 듣고 삼 일 전에 제가 받았어요. 그래서 아, 부랴부랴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주셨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여러분 받으시고 이 말씀대로만 한다면 여러분의 삶에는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다 같은 목소리를 한번 봉독을 합시다. 제목을 시작. 예. 왜 제목을 제가 하라고 하느냐면요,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요, 한 이틀 삼 일만 지나면요 싹 다 잊어먹었어요. 근데 제목을 생각하면 또 내용이 떠올라집니다. 그래서 제목을 한번 봉독하게 했습니다. 어느 아주 신앙이 신실하신 집사님, 여집사님 가정입니다. 자기 아들의 방을 무심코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그런데 깜짝 놀랐어요. 왜 그런가 하면은 그 아이의 벽에 보면 저질스러운 그림과 사진들이 벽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어머니는 아주 지혜롭게 불러서 호통치도 안 하고 그걸 뜯으라고 하지도 않고요. 다음날 벽 한복판에다가 호프만, 여러분 빌라도의 궁전의 그리스도라는 성화를 중앙에다 딱 붙였습니다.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하루가 지난 날, 지난 후에 그 방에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들어가 보니까 놀라운 광경이 벌어졌습니다. 뭐냐면은 그 저질스러운 그림이 다 뜯어내고 성화만 중간에 딱 붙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별것 아닌 것 같지만요, 이 거룩한 그림이 이 정말 원치 않는 악한 그림을 몰아낸 겁니다.
그림이 그림으로 절대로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누구든지 그 그림을 그릴 때에요, 거기에 자기의 정신을 담아서 그립니다. 그런데 거룩한 영의 인도를 받는 화가는요, 거룩한 정신을 담아서 그 그림을 그립니다. 그러나 악한 영의 지배를 받는 화가는요, 그 영의 지배를 받아서 그림을 그립니다. 그래서 그 그림 속에는 항상 그 정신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것이 그림을 보는 사람의 마음에 영향력을 줍니다. 강할 경우에는요, 정신까지 지배를 당합니다. 때문에 한 장의 그림이라도 우리는요, 골라서 보아야 합니다. 그림 한 장 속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하면 빛과 어두움의 싸움이 치열하게 벌어집니다. 아이가, 아이의 어머니가 저질스러운 그림 한가운데 거룩한 성화를 이렇게 붙였을 때 이 아이 벽에는요, 선과 악의 싸움이 전개된 겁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의 그림을 보고 있는 아이의 마음에도 뭐가 일어나고 있느냐 하면 빛과 어둠의 치열한 전투가 일어난 겁니다. 이것은 아이 방에서만 일어나는 싸움이 아니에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않을 뿐 우리는 항상 선과 악의 싸움 속에 있습니다. 그걸 영적 전투라고, 영적 전쟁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런 시야로 항상 모든 것을 볼 수 있어야 된다. 음. 왜 그런가 하면요, 우리가 지금 여러분이 헌신 예배를 이번만이 드려진 거 아니죠. 해마다 뭐 제직헌신예배, 남전도회, 여전도회, 뭐, 뭐 성가대, 뭐, 뭐 청년, 뭐 이런 헌신 예배 쭉 드리지 않습니까? 드리는데 중요한 것은 몇 번 이 헌신 예배 드렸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 헌신 예배를 통해서 정말 우리가 어떻게 변화됐는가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결단만 한다고 해서, 그냥 그 말씀만 듣는다고 해서 우리가 변화되는 거 아니에요. 제일 먼저 우리는 근원을 봐야 된다. 근원이 바뀌어져야 헌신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 근원이 바뀌지 않고 말씀만 들어가면요, 우리가 결단만 했지 그 결단이 조금 있으면 허물어져요.
그게 헌신에 실패하는 경우입니다. 사탄은요, 어떻게 하든 제일 먼저 이 예배에 실패하기를 그렇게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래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특히 이 헌신 예배가 더 방해가 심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본문에서 어떻게 하면 정말 우리가 온전한 헌신을 할 수 있는가, 그 부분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고자 합니다. 이 헌신하려면 제일 먼저 우리에게 일어나야 될 것이 뭐냐면요, 빛과 어두움의 싸움에서 이겨야 됩니다. 네. 그러려면은 가장 먼저 오늘 이 본문에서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내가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목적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바로 교훈입니다. 어두움과 싸움, 어두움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요, 우리는 먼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뭡니까? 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구원이 이루어지기 전에 뭐부터 일어났느냐 하면은 어두움과 싸움의 싸움, 거기에서 승리가 되어져야 예수님이 주신 자기 그 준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고, 그 사명을 감당함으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 땅에 와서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고 늘 거기에 관심을 가진 게 뭐냐면은 빛과 어둠의 싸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늘 이 싸움에 염두에 두고 사셨습니다. 걸음을 걸을 때나 뭐 잡수실 때나 쉴 때나 제자들과 이야기할 때나 병자들을 돌볼 때나 언제나 이 싸움에서 즉각 반응하신 민감한 감각을 늘 갖고 계셨습니다. 왜? 사탄은 우는 사자처럼 우리의 틈을 노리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요, 예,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십육 절 오늘 본문 우리가 잠깐 한번 읽어봅시다. 십육 절 시작. 네. 베드로의 이 고백에 예수님의 마음은 흡족했습니다. 그래서 크게 칭찬하시고는 예수님께서 드디어 뭘 하느냐, 예루살렘 올라가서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삼 일에 살아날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뭘 하느냐 하면요, 예수님을 붙들고 바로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 정말 예수님이 민감하게 본 것이 바로 요 순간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은 베드로의 이 말은요, 참 고마운 말입니다. 예수님이 고난당하실 것을 진심으로 걱정해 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일이 결코 주께서 미치지 아니하도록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뒤에도 보면은 예수님이 잡혀갈 때 바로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바로 칼로 쳐 잘라버립니다. 그게 뭐냐? 의리 있는 행동이죠. 이런 충정을, 충정인 담겨진 말로 그 말을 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이런 제자의 충정 뒤에 제자를 조종하고 있는 어둠의 세력을 놓치지 않았다. 구원을 위해서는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걸 막는 세력, 막는 것은요, 바로 제자가 아니라 바로 적이란 말이에요. 베드로는 자신도 모르게 바로 어둠의 세력의 앞잡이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베드로의 배후의 사탄을 단호하게 바로 꾸짖었습니다. 바로 이십삼 절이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자, 우리 사랑하는 제직 여러분, 우리 성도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이 베드로의 주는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은 헌신의 결단입니다. 그분으로 알고 죽도록 섬기겠다고 충성하겠다고 하는 다짐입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는요, 이 뒤에 부분을 전혀 감지를 못해요. 자기가 정말 충성 어린, 충정 어린 담긴 말로 했는데 그게 사탄의 앞잡이의 행동을 했다는 걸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부분을 딱 지정해 준 겁니다. 요거 안 되면요, 무너집니다. 보십시오. 예수님이 잡혀가니까요, 다 도망가버렸습니다. 다 도망가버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제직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헌신을 결단하고 있잖아요. 베드로처럼 그런 마음이, 아, 그래, 이제 정말 잘해야 되겠다 라고 하지만요, 나를 향하는 이 빛과 어둠, 악한 세력의 이 나를 엄습하고 있는, 틈타고 있는 이 부분을 우리가 감지를 못하면요, 금세 허물어집니다.
이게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헌신의 시작은 뭐부터 이루어져야 되느냐 하면은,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이제부터는 더 충성하겠습니다 라고 되는 것이 아니고 빛과 어둠의 전쟁에서 내가 이겨야만이 바로 헌신이 시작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중요하다. 이게 안 되면요, 그게 헌신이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형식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이 부분에 민감해야 된다. 예수님은 항상 같이 다니지만 이 부분에는 항상 민감하고 이 부분에는 항상 지적을 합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염두에 둘 때 우리는 진짜 헌신의 모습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빛과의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 되는 일에 헌신해야 돼요. 어두움과 싸워 이기려면 우리는 빛을 잘 지켜야 됩니다. 빛만 비추면 어둠은 저절로 물러갑니다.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빛이 힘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혼자 빛을 비추는 것보다는 전체가 모이면요, 그 빛이 강렬합니다. 그러면 사탄의 역사가 이 교회를 침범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하나 되는, 이 빛이 하나 되는 일에 우리가 헌신해야 됩니다. 다른 것에 지금 헌신하려고 하지 말고 이 일에 헌신하면 자동적으로 다른 것이 이어지는 거예요. 예를 든다면 여러분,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 마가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했죠. 기도하고 성령을 충만하게 받았지 않습니까? 받고 난 뒤에는 누가 헌신해라, 이렇게 하라, 아무 소리도 안 했는데 그들이 저절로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모이기에 힘썼고 이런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게 바로 빛의 역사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제일 해야 될 두 번째 해야 될 일이 뭐냐면은 하나 되는 거예요. 이 하나 되는데 우리가 헌신에 집중이 돼야 된다. 이 하나 되려면요, 정말 이십사 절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이 일어나야 된다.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 하나 되기 위해서는 여기에 나를 따라오려거든 뭘 하라고? 자기를 부인해. 요게 안 되면 하나 될 수가 없습니다. 자기 자신을 내려놓지 않으면요, 절대 하나 될, 여기 보십시오. 다 얼굴이 똑같은 사람 누가 있고, 성격이 똑같은 사람 누가 있고, 다 다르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 되려면 자기 자신을 내려놓지 않으면 될 수가 없다. 우리가 곡식, 여러 곡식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자기의 특성이 다 보이지 않습니까? 섞어놔도. 근데 그걸 갈아버리면 뭐가 뭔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거 자기 자신을 내버리는 것, 부인하는 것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누구를 보내주셨냐면요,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여기 합력은 뭘 합력이냐? 누구와의 합력이냐면요, 성령과 합력입니다. 로마서 팔 장이 성령장입니다. 성령과 하나 되면요, 전체가 하나 돼버립니다. 이러면 강력한 빛을 발하면 여기에는 악한 사탄의 역사는 전혀 침범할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 아름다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온전한 헌신이 일어나니까. 그래서 우리는 무슨 큰 일을 하려고 계획하지 말고 진짜 내가 헌신하기 위해서는요, 나 자신을 부인하는, 성령의 도움을 통해 내 자신이 죽어지는, 부인하는 이걸 위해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이것만 되면 저절로 하나 되는 것은 저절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온전한 헌신이 이루어져서 예루살렘 교회와 같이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 또 이 빛과 어둠에서 승리하려면은 제일 먼저 우리가 또 알아야 되는 것이 뭐냐면요, 어둠을 분리하는 일에 헌신을 하고 결단해야 된다. 내 자신이 어떤, 어떤 모습인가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하나 될 수도 없고 헌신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걸러내야 하는 것은 반드시 걸러내야 돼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사랑하셨지만은 그 안에서 움직이는 사탄의 역사를 단호하게 걸러냅니다. 지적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첫째 날에 뭘 하셨습니까? 빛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뭘 하느냐? 빛과 어둠을 딱 나누셨습니다. 빛하고 어둠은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헌신은요, 내 안에 어두움을 분명하게 분리해내는, 여기에서 헌신이 시작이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빛이 아닌 어둠이라면은 반드시 걸러내야 돼요. 그 걸러낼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 안에 와 계십니다. 그래서 보혜사 성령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분의 도움을 받으면 다 우리를 조명해 주시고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합니다. 그래서 어둠을, 원치 않는 어둠의 것들은 다 걸러내야 돼요. 그래야 내가 주님을 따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들 분명하게 걸러내는 이 헌신을 다짐하는 것이 진짜 헌신의 시작입니다. 어느 목사님이요, 분노에 대한 설교를 했습니다. 설교를 탁 하고 내려오니까 한 집사님이 목사님에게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그 집사님과 상담을 하는데 뭐라고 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저는 성질이 급해서 고민입니다. 그런데 저는요, 가끔 성질이 폭발하지만은 뒤는 없습니다. 금방 풀려버립니다. 마음을 툭툭 털고 꽁하고 있지 않습니다. 일 분 안 걸려 그 사람하고 다 툭툭 털고 그냥 화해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무리 듣고 보니까 이 사람이 상담하러 왔나 뭘 말했나. 그런데 목사님 그 말을 듣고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집사님, 엽총 알죠? 엽총을 한 방 탁 쏘면 바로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바로 한 방 쏘면요, 그 맞은 부분은 다 깨집니다. 깨진 것을 아무리 붙여놔도 거기에는 흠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접착제, 우리 장로님 준 접착제 생각나네. 줘서 잘 쓰고 있습니다. 그 접착제가 아무리 좋은 걸 붙여놔도 원래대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 재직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격 핑계 하지 맙시다. 이건요, 성령의 도움을 받으면 다 바뀌어집니다. 모세가요, 성격이 불같았는데 나중에는 그보다 더 온유한 자는 없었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가 변화입니다.
이 어둠을 잘 걸러내면 우리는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고 성령의 다스림을 받으면요, 하나님의 속성이 우리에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변화. 그래서 예수 믿으니까 저 사람 저 백팔십 도 바뀌었더라 하는 말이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이거 걸러내지를 못하면요, 사탄은 우리의 약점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이거 걸러내지 못하면 우리의 약점을 공격해 옵니다. 금세 무너져 버립니다. 은혜 받으면요, 은혜 많이 받았다는데 조금씩 보십시오. 금세 그 은혜 받은 사탄의 공격으로 인해서 은혜 다 쏟아버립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헌신의 시작은요, 바로 어둠을 걸러내는 일을 해야 돼요. 네. 이거 걸러내 보십시오. 말씀이 송이꿀과 같이 달라집니다. 기도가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됩니다. 깊은 기도가 일어나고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게 헌신의 시작입니다. 딴 게 아니고. 헌신은 열심이기 전에, 열심하는 것 그 전에 싸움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잊지 말아야 됩니다. 어둠을 이기는 빛이 되어야 헌신이 가능한 겁니다. 내 힘으로 헌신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여러분, 의인은 뭘로 산다 그랬습니까? 믿음으로 산다 그랬잖아요. 그 믿음이 뭘 믿는 거냐? 말씀을 믿는 겁니다. 할렐루야. 근데 그 말씀, 말씀을, 말씀을 우리는 쫓아가는데 그 말씀을 믿을 때 바로 말씀이 살아있는 현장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심으로 보다는 가장 먼저 뭐냐? 영적 싸움이 일어나야, 이것이 이겨져야 우리는 말씀을 쫓아갈 수 있고 말씀이 현장, 우리의 삶의 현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헌신이 뭐냐고 물으신다면요, 이렇게 대답하십시오. 나를 죽이는 것이 헌신이다. 또 헌신이 뭐냐고 물으신다면은 나로부터 어둠의, 어둠의 것을 걸러내는 것이 헌신이다. 예. 이렇게 대답하십시오. 이것이 되어지면 헌신의 결실은 저절로 맺어집니다. 열매는 저절로 맺어집니다. 그러나 이 기본적인 것이 되지 않으면은요, 아무리 거창하게 시작해도 여러분 또 지난 해와 같이 또 그냥 형식적인 헌신 예배만 되게 되는 겁니다. 시작되는 이 한 해, 하나님은 여러분의 헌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헌신예배, 혹 지난 헌신예배 실패했다고 낙심할 필요 없고, 이를 여러 번 기-, 결단한다고 해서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대로 여러분 시작하면 분명히 여러분에게는 놀랄 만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교회에는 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이게 헌신입니다. 한 것이 아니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시간 주시는 이 말씀 여러분 꼭 붙잡고 승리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헌신의 정말 결과가, 아름다운 결과가 이어집니다. 그럼 한번 물어봅시다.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런 잘 물었거든요. 설교를 해놓고. 왜냐하면 금세 들으면 금세 잊어버려요. 그래서 한번 물어봅시다. 오늘 말씀에 첫째, 둘째, 셋째 말씀 줬잖아요. 그러죠? 생각 안 납니까? 첫 번째 뭐라 그랬습니까? 아, 아, 확실히 장로님 그랬습니다. 두 번째는? 아, 할렐루야. 권사님이세요? 아, 세 번째는? 아, 할렐루야. 근데 딴 분들은 다 조용하시네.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 말씀을 들어놓고는 딱 잊어버려. 요거 세 가지, 첫째, 둘째, 셋째만 기억해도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나고 여러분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해야 됩니다. 할 때 우리에게 변화가 일어나지 그냥 말씀 듣는 걸로 끝내버리면 아무런 소용없다. 헌신예배 백 번을 드려도 문, 아무 문, 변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변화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를 이 교회에 보내서 이 말씀을 선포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꼭 붙드시고요. 여러분 승리하셔서 은광교회가 들려오는 소문에 야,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부흥이 일어나더라, 이런 소식 제 귀에 들렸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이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